자, victim, 희생자, 피해자. 첫 팀을 브라질 축구팀을 맞았어요. 이 바로 큰 팀이잖아요. 그 big team의 희생자가 돼버린 팀이에요. 그래서 큰 팀의, big team의, 커다란 팀의 희생자가 됐어. 피해자가 됐어. victim, 희생자, 피해자. 이 사람이에요. victim의 희생자, 피해자. 자, stand, 서 있다, 일어서, 아, 일어서다. 이건 뭐 다 알잖아요, stand는. 근데 견디다, 참다의 뜻을 암기해야 돼요. 자, 교장 선생님이 두 시간째 연설을 하고 있어요. 계속 서가지고 어떻게 하고 있어요? 견디고 참고 있죠? stand, 서가지고 계속 견디다, 참다. stand, 견디다, 참다. 자, conceive, 생각하다, 상상하다. 자, conceive, 껌 씹, 껌 씹으면서, 풍선 껌 씹으면서 하늘로 올라가는 걸 상상하고 있죠. 그죠? 껌 씹으면서 이걸 생각하다, 상상하다. 자, 껌 씹, 생각하다, 상상하다예요. 자, perceive, 감지하다, 인지하다. 강아지가 팔을 꽉 씹으니까 아야, 아픔을 감지하죠. 인지하죠. Perceive, 팔을 씹으니까 아픔을 감지하다, 인지하다요. Perceive. 자, despair, 절망, 절망하다. 의사 선생님이 당신의 폐는 this, 이런 폐예요. 암이 걸린 시커먼 이런 폐예요. 하니까 이 사람 어떻게 하겠어요? 절망하겠죠. 아, 암이구나 하고서 despair, 자, despair, 이런 폐요 하면서 절망, 절망하다. 이런 폐요, 내 폐가 절망, 절망하다. despair. 자, drastic, 과감한, 철저한. 평상시 드레스만 입고 다니다가 드레스를 틱 찢어버리고 청바지와 티셔츠 패션으로 과감하고 철저한 변화를 갖다가 꾀한 거예요. 그래서 드레스를 틱 찢어버리고 drastic, 과감한, 철저한 변화죠. 과감한, 철저한. drastic, 과감한, 철저한. 자, soil, 흙, 땅. 소가 일하는 곳은 어디예요? 흙을 갈고 땅을 갈고 하는 게 바로 소가 일하는 곳이죠. 그래서 soil, 소가 일하는 곳은 흙과 땅이다. soil, 흙, 땅. soil, 흙, 땅. 자, species, 분류상의 종, 종류를 뜻합니다. 자, 숲이, 어? 숲이, seeds, 씨에 대한 복수형이에요. 씨앗들로 가득해 있죠. 그죠? 그 여러 종류의 씨앗들로 가득해 있어요. 그 씨앗들의 종, 종류 이렇게 생각하세요. 분류상의 종, 종류. species, 숲이 씨앗들의 여러 종류로 되어 있다. species, 종, 종류.
자, drip, 액체가 뚝뚝 떨어지다, 물방울입니다. 아침만 되면 이슬이 맺혀가지고 두 개의 잎에서 drip, 두 개의 잎에서 물방울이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두 개의 잎에서 drip, 물방울이 뚝뚝 떨어지다, 물방울 뚝뚝 떨어지다, drip. 자, nod, 머리를 끄덕이다. 야, 너도 먹을래? 어, 나도 하면서 머리를 끄덕이면서 암기하세요. 어, 나도 머리를 끄덕이다. 어, 나도 먹을래? Nod, nod, 머리를 끄덕이다예요. 자, 복습. victim. 자, victim, 커다란 팀의 희생자, 피해자가 된 거죠. 그죠? 희생자, 피해자. 다음에 stand, 일어서 가지고 뭐 했어요? 연설을 갖다가 계속 견디다, 참다. 자, conceive, 껌 씹으면서 뭔가 생각하다, 상상하다. perceive, 팔을 씹으니까는 어때요? 아픔을 감지하다, 인지하다. 자, despair, 아, 이런 폐어, 암 걸린 폐어 하면서 절망, 절망하다. 자, drastic, 드레스를 틱 찍고 청바지 패션으로 어떤 변화예요? 어떤 변신이에요? 과감한, 철저한 변신이죠. 과감한, 철저한. 자, soil, 소가 일하는 곳은 흙, 땅. 자, species, 숲이 seeds, 씨앗들, 씨앗의 여러 종, 종류죠. 자, drip, 두 개의 잎에서 물방울 뚝뚝 떨어지다. Nod, 어, 나도 먹을래. 뭐, 고개가 저절로 끄덕여야 돼요. 그래서 고개를 끄덕이다라는 뜻이었죠. 자, test, victim, 희생자, 피해자. Stand, 견디다, 참다. Conceive, 생각하다, 상상하다. Perceive, 감지하다, 인지하다. Despair, 절망, 절망하다. Drastic, 과감한, 철저한. Soil, 흙, 땅. Species, 종, 종류. Drip, 물방울 뚝뚝 떨어지다. Nod, 고개를 끄덕이다 라는 뜻입니다.